땡 카리스마, 씨.
수요야.
아, 무료 종치로 병신 왜 비번을 물어보냐?
어?
나 아이, 나 A 본다.
이거 어떻게 해, 우리?
나, 야, 내가 활주로 나갈게.
나 찌부.
나, 나갈 거야, 안 나갈 거야?
우선 일단 어떻게 하는지 보자.
나가, 나가.
그래, 우선 뒤에서 보자. 아, 깜짝이야. 자살한 줄 알았나. 아.
나도. 아, 뭐, 푹, 씨.
조용히 해봐.
얘네 여기 박주복이랑 다 간다.
천천히 오네, 천천히 오네.
뭐, 우리 안 나가?
저쪽 투수라다.
예.
안 나와서 아무도.
아, 이 자리 주면 또 각폭 장난 아니겠지 싶은데.
뭐야, 하나 왔나?
활, 활주 입구 쪽에 있다.
어디? 어디 있다고?
활주 입구, 활주 입구 쪽.
이거 사운드 들리는 대로 다 말해.
오, 속 온다.
뽑는다.
어, 왜 이렇게 끊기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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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짝쇼 포. 이거 포크 전진이다. 포크까지 왔다.
맞아.
이거 스나가 무조건 따고 들어올 거야.
활주로 연막 하나.
우리
시간 일 분 이십칠 초. 들어온다. 삼십 초 안에.
활주, 활주 소리.
이십 초 안에 들어온다, 이거.
활주, 활주, 활주. 활주 인했어.
크레인 안 올렸지?
깨병포, 깨, 깨병 깨졌다.
짝쇼 연막 하나, 짝쇼 연막 둘, 삥 하나, 삥셋.
왜 아닐걸?
올배 헤이크 조심. A다, 이 층, 이 층, 이 층,
아, 짱, 짱, 짱 아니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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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이 층, 이 층.
짱 아닌 것 같아.
야, 이 층 하나 클.
짱 아닌 것 같아.
아, 네 번, 네 번, 네 번.
이 층 하나 클. 아, 하나 더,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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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배 쪽. 둘, 네모 울배 쪽 둘. 이 층 하나, 이 층, 이 층, 이 층 하나. 나이스.
나이스! 좋아. 나가지 말자, 이거. 너무 느리다.
아, 안 나가도 되겠다, 이거.
어.
방어 이거 막으면 된다. 소리 들린 거 다 말해줘.
어땠다. 아유.
이거 사운드만 바로바로 말하면 돼, 무조건.
아, 저걸 말점? 아, 씨발. 안 쏠란다.
이거 뭐 어디서 숨소리 나는 거야?
내 거, 내 거.
나 개피다.
이거 포크 사운드 아직 안 들려.
씨발, 좀 떼고 있어.
하나 반포, 하나 반포.
반포! 나이스!
나 뒤에서 먹히지.
저 개피다, 저거. 개피디, 저거.
활주 앞에.
오케이, 오케이.
저 무조건 개피다.
좀 떼고 있어, 그냥.
이거 포크라인 폭 좀 던져봐. 안에 있는 사람들.
그 활주 앞에 있어.
B, B 하나 있다, 이거.
비 하나 짜?
나이스.
형 계속 봐요. B 계속 봐요.
어.
이거 포크 폭 좀 던져봐.
아, 활주 에이크 반샷.
야, 포크 앞에까지 전진! 앞에까지 전진! 계단 밑까지 붙었어, 이거. 불려포! 어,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너 앞에.
어, 나가지 마.
활주로 인했나?
엄마.
아니야, 아니야, 안 들어왔어.
인 좀 봐줘.
들어왔다, 들어왔다. 활주 하나, 반샷 하나 더.
오케이. 둘 반샷에 하나 반포. 둘 반샷에 하나 반포.
이거 숏에도 자리 잡고 있다, 지금. 백업 자른다, 이거.
세 명 개피다, 이거. 세 명 개피.
음.
야, 똑같아, 이십 초 안에 들어와, 이거 무조건.
활주 입구 둘이다. 활주, 활주 쪽 둘.
빨리
이거 숏에, 숏에 붙었다, 하나.
야, 이 층 들어오겠다. 아이고, 에이.
찌부 쪽 하나, 찌부 쪽 하나, 이 층 소리 하나. 찌부 들었다. 울베 가는 거 조심.
어, 숏 오는 거 조심해야 돼, 이거.
내 길게 볼게.
야, 왔다, 숏 앞에 붙었다.
어.
철까지.
거기 막아. 세 명 개피야, 이 층 하나.
쪼세 연이네. 이층.
야, 이거 B가 그냥.
아, 아,
원우 B가.
이 층 스나 있었다. 이 층 엑시아 있었다.
하나.
원우, 원우 B가 그냥.
나이스.
하나 짤, 이 층 하나. 계단 앞에 셋 있어, 계단 앞에 셋.
야, 앞에 붙었다, 숏 하나.
울배, 온다, 울배 지른다, 울배 지른다. 세 명.
세 명을 벌 지른다고?
세 명 있어, 계단 앞에 세 명 있어.
야, B다, B다. B다.
세 명, 세 명. 들어갔어, 삐 들어갔어.
이거 하나, 이거 하나.
B둘.
이방 내가 봐줄게.
야, 나이스!
와! 나이스!
이거 막아도 되겠다, 그냥. 안 나와도 되겠다.
어, 막자, 막자. 나가지 말자, 이거.
나 비 한번 갈게.
빠르게 오는 거 조심해.
이거 B 조심, B 조심. 한번 쓸 때 됐어.
비 왔어.
내가, 내가, 내가 왔다 갔다 할게.
시호 계속 전진해 있어요, 그냥 이거.
뭐고?
이거 레온이 형이 B 붙어줘요. A, 아, A로.
어.
A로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아. 시호 형이 계속 B 잡고.
활주로 존나 천천히 오고 있네.
이거 폭 최대한 아껴. 이거 빨리 쓸 필요 없다, 내가 봤을 때.
하나 편.
아, 나이스. 어디 잡았냐?
저, 저, 그 T자, T자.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내가 봤을 때 한 삼십 초쯤에 폭 던지면은 괜찮을 것 같아. 이, 삼십 초 이 사이에. 그 전까지 쓰지 마.
활주로 보고 있죠, 형.
이거 쇼세 폭! 포크, 포크까지 왔어. 이거 한 삼, 어, 이거 폭 던져도 되겠다.
이 층. 이 층 올라왔어.
나 비 빠진다.
저 하나 편.
어, 이 층 내려갔다.
비샤!
나이스.
아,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밑에 찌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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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세이브 주지 마, 세이브 주지 마. 자리 지켜.
찌부 하나 와리칸으로 빠졌다. 찌부 하나 와리칸 빠졌다.
레온이 형 혼자 봐요. 아, 이거 시호 형 혼자 봐요. B.
오케이.
올백까지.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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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폭문 앞에.
어, 나 하나 버려, 이거.
나 이거 마당 붙을게.
어, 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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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크.
오늘 바로 밑, 오늘 바로 밑에 있어.
이거 스나 하나야. 원스나, 원스나.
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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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크.
폭문 앞에 하나 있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안 보이는데?
원스나의 월라풀.
활주로 조심해봐.
하슈 내가 짤게.
어. 집 안에 하나 있었어.
나 비 밖으로 나간다.
짤, 짤,
마당 하나 꺼.
나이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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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활주도, 할- 아, 이거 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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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크.
이거 쓰나, 이거 쓰나.
아, 앞에 와있네.
뭐야, 이거, 반샷.
반샷.
반샷, 반샷, 반샷. 중울배 반샷.
어디야?
아, 뭔데, 뭐, 여기 있노?
중울배, 중울배.
조용히 해봐.
울베로, 울베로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갔다, 울베로 갔다, 형, 울베로 갔다, 울베로 갔다. 앞에 반샷이다.
이 사운드 아니야?
어, 삐 갔어.
반, 반이다. 그냥 바로 쏘고 와보라.
뒤에, 뒤에, 뒤에.
아, 이거.
놓쳤네.
웃는데, 씨발, 계속.
와, 씨, 아, 좆될 뻔했다. 어.
좆될 뻔했다, 진짜.
한 발 놓쳐서 다행이다.
나 스나 맞은 거지, 지금.
아니.
어, 어. 맞았어, 맞았어.
아, 맞았어, 맞았어. 권총 맞았어, 권총.
권총 맞았어.
와.
권총으로 이렇게 맞았어.
권총 맞아,
한 발 놓쳤다니까.
일단 나이스.
나 피 한 번 더.
이거 빠른 거 조심, 이거 봐, 빠른 거 조심.
아,
몰라, 몰라.
아, 빠른 거 조심.
땡겼는데.
다폭 하나씩만 던져, 하나씩만 던져. 나 최대한 아낀다, 폭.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반차, 반차.
돌, 돌, 돌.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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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온다, 온다, 온다. 아. 반폭 많다, 이거.
아.
하나 더.
둘, 비둘.
둘 더, 둘 더.
스나라폴, 스나라폴.
아직 안 들어왔어, 안에.
앞에서 하나 쪼고 온다.
둘 다 있다, 둘 다 있다, 둘 다 있다.
이거 반샷 하나 더 있을 거라, 이거.
어.
어.
이거 하나 반피야. 라플 반피야, 이거.
좀 많이 걸었다.
이통 나왔고, 그림자 보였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와, 아, 하나 더, 하나 더.
아, 야,
아, 라플 들었어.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아, 이거는 못 잡아.
아, 따는데.
야, 이판, 야, B전진 두 명 가봐, 이거. 라플이랑, 스나랑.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난 A 제키.
어.
어디?
B전진, B전진. 오늘 간대.
나 프리런 간다는데, 뭐, 우리, 없는데.
만원.
일 점 따자, 이거.
오케이. 아니다, 형. 이거 팔 나온다, 팔 나.
뺀다. 야, B, 야, B, B 안 보인다.
육 대일 가야 돼.
나 B 뺐다.
어.
B 뺐다고, 나.
아, 이거 팔 점이지.
어. 아, 개 춥다.
나 B 뺐다, 얘기했다.
어.
활주로 앞에 둘.
들어왔나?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어, 나 한 번만 나가볼게. 아우씨.
이거, 크레인 안 올리면 무조건 거의 A야.
이 층 소리.
사운드 나온 대로 계속 말해줘.
이 층, 이 층 사운드.
이 층 올라왔어, 이거.
오케이, 나이스. B 사운드는 우선 안 난다.
나이스.
아, 씨발, 찌고 있어. 찌고 하나. 찌고 위에 있었다.
저쪽 투수나 살아있다.
반사장강.
투수나 살아있다. 이거 포지 지키면 이긴다. 투수나다.
활주로 들어왔다. 오른쪽, 왼쪽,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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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른쪽, 둘.
아, 활주로 둘 다.
그 폭 자주 오더라, 이게.
둘 다 들어왔어, 활주로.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반.
이 층 하나.
어, 활주로 둘.
들어온다, 들어온다. 팔절 오른쪽.
병기 뒤에 왔다, 병기 뒤에 왔다.
아.
뒤에, 뒤에, 뒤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같은 자리, 방금.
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있다, 있다. 돌았다.
울베, 울베, 울베 갔다, 울베 갔다.
다시 오는 거 조심. 다시 왔다.
아, 존나 아깝다.
아, 아, 지나갈 때 잡아야 되는데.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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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리방할게요.
예. 아, 일 점 더 따면 끝나는 건가?
아니야, 삼 대 이.
삼 대 이? 사 대 이, 오 대 이.
오, 씨발, 다섯 개야, 씨.
뭐, 외래방하는데, 왜?
저쪽 사운드 안 들리는 거 아니야?
예, 그렇대요.
이거, 사카스나 보내셨죠?
뭐야.
형도 뽕 나잖아요, 사카.
난 잘 안 나. 한 번 나면 돼.
아, 이거를 씨바.
한 번 나면 됐어.
세이브인데, 이거.
아, 근데, 아, 씨, 근데 이거 두 판 존나 아깝다.
어, 두 판 다 너무 아까워.
이거 B, B, 그 B온판을 우리가 잡았어야 되는데.
내 앞에 다 폭 존나 깠는데.
아, 근데 그 판에 내가 좀 오버, 오버한 게 있어가지고.
나도 하나 따고 씨 참을 거야.
야, 한번 나갈래? 이거 스나가 좀 앞에서 잘라주는 게 더 나을, 나을 것 같기도 하다.
한 번 나가도 돼, 이거.
계속 뒤에 있다가 오는데, 나가다가 우리도 좆될, 좆될 수도 있잖아.
아.
계속 뒤에서 있던데, 개 천천히 오던데. 아, 추워, 씨.
근데 우리가 두 판 다 아깝게 졌잖아.
음.
그러니까 계속 지켜도 괜찮을 것 같은데. 막, 응, 지키면
치키 잘 까나.
하, 아, 지키, 지키자, 그럼.
나. 어, 왜냐면 뭐, 불리하게 진 것도 아니고, 다,
초반에 일 분은 그냥 기다리다 오네.
이게 지금 전반전 삼 라운드 남은 건가, 그럼?
어, 삼 대 이니까.
두 번 남았네.
최소한 이 점은 더 따야 되네.
응. 이좀 다 딴데?
이 점 따면 오 대 이로 공수교체.
음, 이 점, 이 점은 따야 돼. 근데 이쪽 어차피 저쪽도 스나, 약간 스나가 좀 세이브하는 형식이니까. 근데 마지막 판은 저쪽이 뒤를 잘 돌았어, 두 명이서.
나 들어왔는지도 몰랐어.
예.
아, 지금 반샷 너무 터진데, 쩌지네.
게임하면서 손 좀 풀고.
근데 이 두 번째 맵은 누가 정하는 거야?
두 번째
우리가.
다시 가위바위보 아니야?
맵은 이제 아니요, 아니요. 두 번째 맵은 여기 리얼라이즈 쪽에서.
우리가.
아, 우리가 좀
우리가 정하고 저쪽에서 공수 정하는 거야, 이제.
아,
네.
똑같네.
무조건 선방 가져가겠네, 그럼 저쪽이.
저희 그냥 이 라운드 하고 다시 리방해서
네.
네.
공수교대해서 할게요.
네.
아, 나 왜 이렇게 춥냐?
총이 잘 안 맞는다. 아씨.
춥는 것도 존나 춥고, 아, 존나 피곤하네.
손이 안 풀렸다, 지금. 아.
나 그래도 바깥 하고 있다.
형도 바꿔보냈다.
미안하다.
나도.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진짜, <coughs> 뭐 뒤져야지, 뭐, 반샷도 뭐.
근데 난 나가는 거에 너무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지키는 건 좀, 잘 안 된다.
아, 근데 사카가 저게 존나 짜증나. 뻥나는 것 때문에.
야, 나도 이거 툭 건들면 줬대.
아.
나, 나는 존나 멀쩡한데, 내 싸움 카드는.
아예 다 날라가잖아, 저거.
나는 마야라서.
나도 많이 한대?
형, 마야 새 거죠? 새로 나온 거죠?
아니, 원종이가 옛날에 준 거.
형은요?
<laughs>
그니까요, 그거 새로 나온 거잖아요.
이거 육바이구나?
네, 저는 이엑스 바이오라서.
이거 더러.
시작할게요.
아, 자, 이 점 따자.
이 라운드 하고 저쪽에서 나와주신대요.
예.
네.
이거 우선, 첫 맵에서 손이나 풀어야겠다.
하나.
이거 저희 방어 일어나 맞죠?
아니, 삼나, 삼나, 총 삼나.
맞나? 우리 삼 대, 삼 대 이, 아, 맞네.
방금 삼 대 이였으니까 삼나 남은 거야.
아, 이라, 이라 남았어.
이라가 끝이라고?
아, 이라 남았어. 원래 오 대 이 되면은 공수 체인지잖아.
아.
지, 지킬 거지?
어.
내가 자살할 때마다 놀랬어. 아, 뭐, 존나 아프네.
빠른 거 조심해. 비, 비 아무도 안 본다, 우리.
아, 포즈 뭉개졌는데?
활줄 앞에. 활줄 앞에 하나.
아, 이게 뭐였다,
이거 B 나 혼자 본다. 울베 알아서 봐, 한 명.
이거, 씨발, 까먹, 까먹었다. 이거 했네.
내가 올 들어갈게. 문에 하나.
활, 활줄 앞에 하나.
에, 형, 형.
이거 얘네 D 잘 도니까 D 도는 거 좀 빡시게 막아야 돼.
야, 아까처럼 보지, 그냥. 내가 뭐, 내가 왔다 갔다 할게. 그, 삐들 봐. 유변이 형 올려보고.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어, 이거 원으로, 아, 속이가 없다.
활줄 하나 빠진 소리.
야, 지금 폭 떨어졌어.
우레포? 우레포 끝자리였다.
와요.
좀 뒤에서 간 것 같은데?
어, 울베 포 왔어.
야, 일로 푹, 일로 푹 떨어진다.
야, 난간 본 사람 없다, 지금. 우리 난간 본 사람 없다. 난 말했어.
우리 이 층도 안 본다.
발주 입구 쪽. 연마.
밖으로 호거나.
활줄 패스.
둘 다 발작.
활줄 패스 하나.
사운드 많이 들리나?
아, 아.
이 층 들어왔다, 이 층 들어왔다, 이 층 들어왔다, 이 층 들어왔다.
이 층!
나이스!
활줄
이천 하나, 이천 하나 더, 이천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이천 하나 더.
나이스.
이거라야, 강원.
올렸다, 올렸다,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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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에양, 에양.
네모, 네모, 알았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짜증나. 다
아니야, 아니야, 기다리자, 이거.
어, 어.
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나한테 지금, 몰라, 지금 저쪽.
B 한 명 오는 거 조심해라.
니가 삐안 봐라.
어.
초반 정리하고.
빨리 온다, 빨리 온다, 빨리 온다, 빨리 온다. 빠르다, 빠르다.
어디로 삐, 어디? 야, 난간 먹힌 거 아니야?
어? 뭐야? 활주 왔어.
들어왔다고?
몰라, 뭐 어디 있었노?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야, 삐어.
올라탔다.
어.
A 막아봐, A 막아봐. A 막아봐. 천천히.
나 이거 앞쪽에 있는다, 앞쪽에 있는다.
에이, 괜찮았다, 씨.
활주 쓰나?
야, 개시오 따였어.
아, 딸 수 있어, 이거 딸 수 있어.
어, 이거 막을 수 있어.
들어왔다. 반샷, 반샷. 점프 들어왔다, 반샷이라고.
어.
나이스.
난간 도는 것만 조심해.
이 층, 이 층 들어왔다, 이 층 들어왔다.
우리 뒤치기. 아, 있네. 알았어.
나이스.
네. 아, 하나 더, 하나 더, 트럭! 트럭, 트럭, 트럭! 라스트 트럭, 설대! 설대 트럭! 네모, 네모, 네모로 붙었다.
울베, 울베
어.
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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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비.
빨리
네모 알없다.
조용히 해, 조용히 해.
개비다. 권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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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총 들고 있다. 칼, 칼, 칼. 찔러, 형. 알없다. 알간다, 알간다. 개비다. 알 갈았다. 개피다. 개비다, 개비. 오른쪽. 오른쪽.
나이스!
아.
야, 수익이 스텝 꼬이는데? <laughs>
아니, 아니.
야, 뭔데?
아니, 스텝이.
야, 오 대 이거.
네, 오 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삼 점.
아, 맞추는 건데, 씨발. 못 맞췄어. 계속. 다 놓치네.
나 바깥 했다. 나 지금 십 킬 삼 데스다. 나 바깥 했다.
내가 제일 잘했다, 잉.
이제 모든 거를 시호 형과 레민이 형한테 맡겨.
맡기지 마라.
어, 헐, 헐주 두 번.
나, <laughs> 나 이제 다 줘도 <laughs> 바깥이야.
어. <laughs> 뭐 할 것만 미리 얘기해래.
그냥 투수하니까 천천히, 가- 어때? 저쪽처럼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음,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음, 알았어.
할 수밖에 없는데, 이제 세이브판 같은 거를 무조건 따가야지.
일단, 쓰나 한 명이다. 가자. 이기면 레디.
아, 나 지금 추워가지고 미치겠다.
화이팅.
공격 천천히 가자, 이거. 무조건 우리가 공격에 불리하니까.
음.
오케이, 오케이. 세 개만 따.
음.
무조건 천천히 가서 좀 힘들게 해야 돼.
활주로 입구 한 명 째줘봐, 스나.
야, 내, 내 마, 야, 네모, 거야, 거의 네모 쓰나고 활주로 전방이다.
첫판 보자. 첫판 천천히 가.
무조건 전방. 무조건 전방.
야, 야, 첫판 무조건 보고 가자.
네, 이 층 확인 한 번 할게. 야,
무조건 보고 가야 돼.
안 나와있다.
없어, 없어, 없어.
얘네 무조건 후방이다. 무조건 후방이다. 얘네 안 나오더라.
못 나와, 지금.
이거 포지 체크만 해봐, 그럼 첫판에. 저도 되니까 포지 체크만 해.
폭, 폭 나온다, 폭 나온다.
포, 포, 포.
저 뒤에서 까는 것 같은데.
어, 되게 멀리서 간다.
천천히 해, 무조건 천천히 해. 첫판은 보자, 무조건.
아, 이거, 씨. 박폭을 모르니까.
저쪽 폭 많이 썼냐?
야, 와칸 쪽 폭 나온다.
아니, 하나 날라왔어, 이때까지.
이거, 폭 조심. 나 B 먹었다, 앞에까지.
스나 원맨쇼 해봐봐, 둘이서. 그냥, 자신감 있게.
이거 한 십 초까지 반응 없으면은 적배 뚫자, 그냥, B랑.
야, 배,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헐.
활주로 소리 존나 내봐봐. 활주로 세 명 뭉쳐보지.
야, 박스를 묶지 마. <laughs> 지랄.
야, 이 층.
나도.
B 하나. B 하나 있었다.
B 있다, B, B, B.
B 하나 하나.
아, 뭐하노, 아, 씨. 적배스나.
나이스!
아,
아, B, B, B.
미안해, 미안해.
B 하나, B 하나.
적배방 하나에 비하나, 우선. 위치할 수 있는 거. 나머지 한 명 몰라.
B 뒷문 쪽에 있어. 빠지는 거.
어, 뒤로 나갔다, 뒤로, 하나.
어, 들었어, 들었어.
아, 오케이. 아, 두 명이네.
까비, 까비.
둘이네.
아, 방. 아, 씨발, 비방 째고 갈 걸.
야, 이거 B 빡시거든? 좀 A, A 위주로 뚫어야겠다, 이거.
그래. 활주로만 좀 열어봐. 이거 활주로만 열면은.
아, B는 그냥 있는 것만 알려주고 있을게, 계속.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있었다.
활주로 포.
어디?
아, 저, 구석. 활주로 입구 쪽.
난간 나오는 거 째고 있냐?
아니, 안 재고 있어.
죽어라, 제발. 유빈이 형, 형.
어.
뒤로 와봐, 일로 와봐. 활주 쪽 와봐. 활주로 돌아봐. 아, 아, 활주로 나왔어. 활주로 나왔어.
스나? 활주 입고 스나?
있나?
어, 있어. 있어, 있어. 아, 씨, 나 잡는다. 아, 존나 애매하다. 아예 안 나오니까.
뒤로 갔다, 뒤로 갔다.
입구 쪽에 있네.
아예 보이질 않네, 나오는 위치가.
네모 하나. 네모 하나.
큰 방 스나? 대충 답 나온다, 사이즈.
아, 씨발.
이 층.
씨발. 안 돼, 안 돼.
다, 이거 다 라플 들어봐, 라플 들어봐.
그냥 가고.
이거 내가
아, 안
아.
봤을 때 스나 필요 없어.
들어온대.
늦었어, 늦었어.
나 못
다음 판에 라플 들어봐. 내가 봤을 때 스나 필요 없어, 지금.
내 혼자 뛸게.
뚫어야 돼.
활주로 가봐, 활주로 가봐.
어, 뚫어야 돼, 이거.
어, 빠르게 밀고.
활주로 들어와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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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나, 둘, 고고고고고고.
적배 나왔다.
이 층, 야, 저 네모 하나. 내, 이 층 들어왔다?
뒤, 뒤, 뒤에 많다.
적배, 적배방, 적배방 하나.
네모, 네모, 네모.
이거 비행기 뒤에 하나.
네모 하나 펴, 네모 하나 펴.
아, 이거.
아, 네모, 네모, 외곽 네모.
뒤 나왔다.
비행기 안에, 비행기 안에.
이 층 조심.
아,
뒤 들어갔어. 이 층.
비행기 안에.
이 층, 이 층.
나이스.
이 층이랑 적배.
설대, 설대. 아.
설대방, 설대방, 나이스.
에이, 들어왔다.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뛰어내렸어, 오른쪽.
이 층에서 폭문 쪽 계단 내렸다.
있네.
어, 붙은 것 같은데. 아까 노란통 쪽에.
아, 씨.
오다, 오다.
어, 이거 빨리빨리 가야 돼, 이거. 답 안 나와.
어.
네, 라페 들었다.
나도.
내 포, 폰을 많이 안 쓰더라.
이거 내가 봤을 때 너무, 그 뭐지? 맞출 필요 없어. 빨리빨리 가야 돼, 그냥. 어차피 다 비행기 뒤에 몰려있거든?
팔주포.
어, 설대, 설대! 설대, 설대, 설대!
네모, 네모.
네모 하나, 네모 하나.
아, 빨리 들어와라. 네모 밑에 하나, 설대 하나.
설대 스나다, 이거.
팔주 입구 앞에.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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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아,
어,
네모 하나 있어, 상.
아,
적배 하나 클, 적배 하나 클.
네모 하나 아직. 네모 하나.
적배 하나 더. 아, 이거 적배방. 큰 방 하나. 적배방 하나. 하나 더, 형, 적배 좀 하나 더. 나이스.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맞다.
오케이, 포크레인 빨리 와봐봐. 포크레인 빨리 와봐봐.
나 한 건 했다.
폭조심해.
나 와리컨 간다.
야, 하늘 봐, 하늘 봐, 하늘 봐.
나 와리컨 간다.
하늘 봐. 폭조심해. 내가 써놔. 내가 써놔.
나온 거 조심, 나온 거 조심. 폭 하나 까는데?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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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일단 안 보여.
이거 타이밍, 이거 타이밍 맞출 필요 없어. 그냥 타이밍 들어오면 찔러야 돼, 그냥 개개인.
아, 씨, 적배 차 뒤에.
야, 이 층 들어갈래?
하나 발정, 하나 반폭, 하나 클.
들어갈래?
하나 반폭, 하나 반폭, 하나 클.
야, 큰 방에서 스나 째거든.
저, 적배 차 뒤, 적배 차 뒤.
야, 큰 방에서 스나 쨘다, 난간. 큰 방에서.
뒤에 있어, 시오.
야, 하나 반폭 있다.
아, 둘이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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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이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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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적배 둘, 적배 둘. 적배 왜?
야, 에이, 에이, 여기 반, 내 반. 하나 클.
나이스.
어, 적배 둘, 적배 둘.
나 반샷 맞았다.
어, 저, 돌았다. 뒤쪽, 뒤쪽, 뒤쪽. 비행기 꼬리 쪽.
비행기 꼬리 하나 있대.
저리 이 층 오는 거 조심해. 둘 다 적배 쪽이야.
하나 돈 거 아니야, 비행기?
돈 거 같은데. 아까 잘못 들은지 모르겠다. 맞지 싶다, 근데.
이거 하나 완전 돌 거 같은데, 느낌이.
하나 반폭 있거든.
알았어. 그 D만 정리해봐.
아, 뒤를 내가 피가 없어서.
야, 경비 쪽 있는 것 같은데. 다시 봐봐.
저쪽 스나 몇 명이지?
둘.
하나 라플. 나이스. 야, 이거 도, 돌았는 거죠?
내가,
지금 돌았는 거.
이거 반폭인 것 같은데. 이게 반폭인 것 같은데.
야, 내가, 나, 나,
앞머리, 앞머리.
안 보지?
나이스!
아, 그, 이게 반폭 맞네.
야, 나오는 거 조심, 명판.
음.
나스, 나스, 나.
아, 이거 똑같이 그냥 활주로 먹고, 활주로 먹고, 적배 작업하고, 에이, 들어가 보자, 그냥.
아, 어.
활주로 다 몰리더라. 그래, 적, 어, 적배, 적배 작업하고,
아, 근데 이번 판 바꿀 수도 있으니까, 만약 똑같으면 들어가고, 그렇게.
이 층에 하나 있었다.
이 층 돌격 대답하고 그냥, 나 저 따라갈게, 있어요. 활주로 돌격 하나 붙어봐. 적배 하나. 적배 발자.
뭐야, 그거 안 돼.
이쪽으로 활주로 또 하나 붙어봐.
어, 있어봐.
내가 갈게, 내가 갈게.
폭 좀 까자, 씨발. 폭 조심, 오늘.
아니, 이거 내가 찍어 올리고 같이 적배 작업해줄 테니까.
야, 이거 들어가서,
세경, 세경이야,
야, 잠시만, 내가 그냥 연막 하나만 칠게, 이 층에.
세경, 세경은 레온이 형 작업하고 이 층 들어와.
못 받았나?
저기 들어가.
나 이 층 들어갈 거야.
야, 이거 A 들어가서 D 돌 필요 없어, 이거.
오케이.
야, 하나 반폭, 하나 반폭.
어, 안 먹고,
하나 반폭. 야,
야,
얘네가 또,
비행기 꼬리 쓰나다, 비행기 꼬리 쓰나다, 이거.
적배, 적, 어, 적배 작업 준비해봐. 찍어 올린다.
우리 이 층 들어갔다, 이 층 들어갔다.
꼬리 나 들어왔어?
경비실, 빨, 빨방, 빨방 쓰나.
얘네 막, 얘네 설대 밑에도 있다.
야, 나이스.
얘네 설대 밑에도 있다.
이방 클, 이방 클.
야, 경비실, 경비실 하나, 경비실 하나, 빨방,
백도 하나 컷, 백도 하나 컷.
나 설, 뭐야.
빨방 하나.
설, 설대하래, 설대하래. 전에 그 자리 있잖아, 조류. 아이, 다시, 다시, 다시.
야, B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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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방 하나, B 큰 방 하나, B 큰 방 양옆. 에이, 그 경비실 쪽에 적배 쪽 하나밖에 없다.
하나 B방에 있다, 이거.
아, 이거 뒤에 있다. 비행기 뒤에. 앞대가리 쪽. 라폴, 라폴. 젓가락에 있다, 젓가락.
그것만 처리해. 적, 적배 큰 방, 적배로 오는 거 아니면 중으로 오거든, 이거 하나.
야, 하나 갇혔어, 지금. 하나 위치 모르고.
하나 여기 B방 쪽에 있었어, 큰 방 쪽에.
아, 오케이, 오케이.
적배 조심.
하나 뱅기지. 근데 간다?
어, 뱅기 뒤였어.
나 저배 좀
에바, 에바. 야, 이거 하나 같이 잡아라, 그냥, 이거.
그래, 비행기를 잡는 게 낫지.
어.
비행기 대해서.
야, 없다, 없다.
이 위치 모른다.
아, 삐가 빼 나왔다.
나이스!
나이스! 삐살, 삐살!
삐가, 삐가, 삐가.
나 B사.
오케이, 됐다, 이거.
치어 선수하면 돼.
오케이.
적배 아직 안 넘어갔대.
어.
어, 씨발.
야, 시간만 끌어줘, 이거, 지금.
오케이, 오케이.
안, 안 잡아도 돼.
온다, 온다. 발소리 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까 양몽이 씨발.